할렐루야. 오늘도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검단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리스도인, 역대하 십구 장 구 절 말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아멘. 오늘은 진실과 거짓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길 소망합니다. 페르시아의 황제 코스로스가 신하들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좋은 황제인지 궁금하오. 그대들의 생각을 솔직히 말해 주시오. 듣고서 일리가 있으면 진귀한 보석을 하사하겠소. 코스로스 황제는 평소에 자존심이 매우 강했기 때문에 신하들은 보석이나 받으려고 그럴듯하게 아첨하기로 하고 왕을 칭찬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신하 중 가장 지혜로운 엘림은 달랐습니다. 폐하, 진실을 어찌 돈이나 보석으로 살 수 있겠습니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황제는 그저 솔직하게만 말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자 엘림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폐하께서는 향락에 너무 많은 예산을 쓰고 계십니다. 그로 인한 세금으로 백성들이 힘들어하고 있으니 그 부분만 신경을 쓰신다면 성군이 되실 것입니다. 이후 황제는 엘림을 총리로 임명했고 나머지 신하들에게는 보석을 하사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몇몇 신하들이 보석의 값어치를 알아보기 위해 시장에 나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 보석들은 모두 가짜였기 때문입니다. 신하들은 황제에게 찾아가서 폐하께서 주신 보석이 가짜라고 합니다. 라고 아뢰자 코스로스 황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대들이 나에게 거짓을 조언했기에 나도 가짜 보석을 주었네. 뭐가 그리 잘못되었나. 신하들은 쩔쩔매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선 언제나 진실하게 나의 모든 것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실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나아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리스도인 되시길 소망합니다. 샬롬.